코인 이월 십일일 시황 브리핑. 어제는 예상대로 하락보다는 상승 우위가 정확히 적중했습니다. 큰 상승은 아니었지만 추가 하락보다는 우선 상황이 조금 진정되었고 현재 현물 이티에프 자금 유입을 보면 순유입이 역시나 많았습니다. 주목해야 할 점은 이더리움 이티에프 순유입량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았다는 점인데 이 부분은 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동됩니다. 펀딩비는 현재 비트코인 현물 가격과 선물 가격을 비교해보면 선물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지만 갭 차이가 크진 않고 과열 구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채굴자들 순위 출금량도 전일 대비 증가했고 매도보다는 개인 지갑으로 이동을 통해 홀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추가로 이번 주 수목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라고도 볼 수 있는 씨피아이 미국 소비자물가지수, 피피아이 생산자물가지수, 파월 연설 등 주요 지표 발표 일정이 모두 몰려있는데 물가는 관세와 상관관계가 있다 보니 관세가 오르면 물가가 오름, 삼 대 코어 유가, 거주비용, 중고차 등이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에 따른 시장의 펀더멘탈이 어디로 쏠리고 수급 물량이 어디로 몰리냐에 따라 매우 큰 변동성과 위아래 등락폭이 예상되니 필히 보수적으로 신중히 잘 대응하실 수 있으셔야겠습니다. 우선 시장 흐름은 결론만 말씀드리면 상승이 조금 더 우위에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차후에 별도 타점 다시 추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